이 이모하고 사촌 동생이 있었고 뒤에서 박았죠.
네. 네.
예. 그런데 인제 운전을 그쪽에서도 운전하는 사람이 어쨌 어쨌든 운전하는 사람이 잘못이니까 운전한 사람이 한 명이 잘못된 걸로 되겠죠.
네.
혹시나 또 뭐 옆에 사람은 음주운전했는데 왜 옆에 왜 방조했냐 방조죄도 있을 거고 뭐 뒤에 사람은 뭐 잘 모르겠고.
네.
그러고 나서 그 이 출동한 그러니까 사고가 났으니까 출동한 경찰이 또 이제 그 뒤에 사람들은 뭐 뭐 크게 그런 죄도 없고 뭐 음주도 안 했고 이래서 귀가 조치해 보냈고 여기는 상주시에 계신 분이니까 어 처리를 뭐 내가 뭐 해 드리겠다 하고 그런 조치 후에 내보냈는데 이제 뭐 병원 차 타고 가고 이러면 차는 뭐 어디로 뭐 실려 가고 했 했을 거 아닙니까?
네.
예. 그다음에 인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합의 보러 온 거죠.
그때 위치가 어딘데요? 사고지.
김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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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지사 쪽으로 알고 있습니다.
구미였습니까? 어. 예.
직지사 들어가는 쪽으로. 그 낮이니까 직지사 들어가는 쪽에서 사고 난 걸로 알고 있어요.
어. 예. 근데 뒤에서 음주, 전부 음주자, 동승자 음주자라는 사실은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? 증거를.
그 나중에 알았어요, 나중에.
그러니까 나중에 그걸 어떻게 알았어?
그러니까 인제 그 사건이 그 뭐 무슨 조 조사를 어떻게 들어가 가지고 감사과에서 또 그거를 알아 가지고 이 경북 도경찰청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게 밝혀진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그 나 나중에 다 알고 보니까 합의하러 온 부부도 경찰 동료 경찰관이었고 친구도 동료 경찰관이었다.
음.
예. 그래 "어떡하실 거냐."까지 돼 있었 됐었으니까.
아, 그걸 밝혀냈네, 걔네들이. 그죠?
예. 그러니까 감사과에서 밝혀냈어요. 그리고 뭐 그 감사실에 있는 뭐 아시는 분이 또 뭐 이래 예 아름아름 왜 상주에도 우리 이모부 경찰관 사는 친구가 계시니까 이래이래 알아보니까 아 이거 뭐 완전 자기도 '아 이거 완전 진짜 이거 완전 사기 사기다 완전.'
네. 음.
그렇게 해서 밝혀지게 된 거예요. 이게 이게 제가 제가 이렇게 걸러들어 거 건너들어서 자세하게는 아닌데
근데 어떻게 이제 와서는 한 명이 사고 나고 걔네들이 딱 완전히 오리발 내밀 수 있지?
그거는 인제 합의 처리가 다 됐고 뭐 합의도 봐준 건 아니지만은 이 우리 이모 이모하고 이모부는 더 이상 일이 안 커졌으면 좋겠다.
예.
자기들도 너무 뭐 좀 무섭고 사실 좀 무섭죠. 경찰한테 그렇게 당했으니까.
음.
예, 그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그 차를 대전 정, 저 왜 기아 공업소?
예.
총괄공업소라고 해야 되나? 사업소.
예.
예, 거기다 맡겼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잠깐 차 좀 본다 그러고 와서 경찰이라 그러고 그 블랙박스를 떼려고 메모리를 떼려고 했던 그런 거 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아, 그 블랙박스 안에는 들어가 있겠네요.
그러니까 블랙박스는
예.
이 사고 났지 않습니까? 근데 요새 블랙박스는 차량에 매립돼 있는 쏘렌토 최근형이니까 쏘렌토?
예. 예.
소, 예, 하여튼 최근형이라서 이제 블랙박스를 겉에다 다는 게 아니라 아예 차 내부에 심어져 있던 그, 거라 하더라고요.
음. 네, 예.
근데 그거를 이 사람들이 못 찾으니까 그 수색하고 대비, 디비다가 간 것도 우리 이모부가 다 봤다 하더라고요.
아, 블랙박스에.
아, 이 새끼를 어찌까 할까 막 하다가 그 당사자가 제일 중요하니까 한번 물어보, 그러니까 전화를 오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
그럼 그 블랙박스는 갖고 있겠네요, 이모부가. 예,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.